여기저기서 기침 소리가 들리는 감기의 계절입니다. 흔히 감기가 심해지면 독감이라 생각하기 쉬운데 두 질환은 의학적으로 엄연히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구별하는지 이경은 객원의학 전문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김정은 씨는 최근 이 주 동안 목이 아프고 열이 많이 났습니다. 감기약을 먹고 버텼지만 낫질 않아 병원을 찾았는데 독감 진단을 받았습니다.
일교차가 커서 그냥 감기인 줄 알고 약국에서 약 사서 먹었거든요. 근데 약을 먹어도 계속 아픈 증상이 반복되더라고요.
미열과 몸살 기운이 나타나는 감기는 콧물과 기침을 동반하는데 보통 일주일 정도면 저절로 낫습니다. 반면 독감은 삼십팔 도 이상의 갑작스런 고열이 생기고 오한, 인후통 등 온몸에서 통증이 나타납니다. 열흘 넘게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 치료를 제때 안 하면 폐렴 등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감기는 계절에 상관없이 언제든 걸릴 수 있지만 독감은 늦가을에서 봄까지 유행합니다. 두 질환은 발생 원인부터 다릅니다. 감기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리노바이러스 등 이백 가지가 넘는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일으키는데 매년 유전자 변화나 돌연변이를 통해 새로운 인플루엔자가 나타납니다. 이에 대한 방어체계가 없어 유행을 하는 건데 매년 예방접종을 다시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백신 접종 후 항체 생성 기간이 약 이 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유행 시기에 앞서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접종을 받는 게 좋습니다. 특히 노인, 소아, 임신부와 만성질환자에서는 접종을 하여 합병증을 예방하여야 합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추울수록 활동이 왕성해지기 때문에 한파가 예상되는 올 겨울은 특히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기와 독감 모두 바이러스가 원인인 만큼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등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티제이비 닥터리포트 이경은입니다.